안녕하십니까. 등대지기 통일문답실에서 90번째 시간입니다. 이 시간에는 우리가 무의식 중에 봐넘기기 쉬운 남북관계의 특수성과 우리가 지녀야 할 정신적 자세에 대해서 말씀 올려보도록 하겠습니다. 남북관계는 외부적, 형태적 개념에서 볼 때는 한국과 일본, 한국과 미국, 또 한국과 러시아, 중국 등과 같이 일반적인 외교적 교류관계를 평화적으로 유지하면서 상호 협력과 발전을 도모해 나가야 하는 보편적인 국제적 기본관계와 같이 생각되어서 자칫 부지중에 정책의 방향에 혼선이 빚어질 수도 있을 것으로 생각이 됩니다. 하지만 남북관계는 타의에 의한 분단이라고 하는 동병상련관계를 가지고 있으면서도 서로 언젠가는 합쳐져야 하는 숙명적인 관계로 그 필요성과 절대성을 남북 각각의 헌법에 명시해 놓고도 서로 자체 내의 체제를 지키기 위해서 세계 어느 일반적인 국가와의 경계보다도 경계를 늦춰서는 아니 되는 특수한 관계가 내재되어 있다고 봐야 하겠습니다. 즉 한마디로 가장 가까워야 할 상대이면서도 가장 경계를 늦춰서는 아니 되는 특수관계가 바로 남북관계인 것입니다. 그렇다면 분단된 지 70년이 넘어가건만 지금껏 통일하지 못하고 있는 이유가 도대체 무엇일까요? 혹자는 주변 여건이 여의치 못해서 라고 하는 사람도 있지만 그것은 자신의 무능을 부정하기 위한 한낱 구실일 뿐 기실은 첫째로 남북 체제의 불일치, 둘째로 남북 유전자들이 기득권 포기 거부, 셋째로 남북 통일의 위협을 완성시키고자 하는 큰 인물의 부재로 요약할 수 있겠습니다. 존경하는 정치인 그리고 지식인들이여, 내 말 가슴 깊이 새겨 명심하세요. 첫 번째 이유로 남북 체제의 장단점은 이미 나와 있지 않습니까? 두 번째 이유로서 남북 통일이라고 하는 대명제는 70년간 잊고 있었던 민족을 되찾는 일인데 지도자의 확실한 의지만 있다면 어디 그따위 기득권이 문제가 되어서 되겠습니까? 세 번째 이유로서 남북을 아우를 수 있는 큰 인물의 부재입니다. 우리 소원은 통일이라고 하는 노래는 구절구절 빼놓지 않고 잘도 부르면서 왜 우리 협의해서 통일하자고 하는 말 그 한마디 못하는 것입니까?
해답은 이미 나와 있지 않습니까? 통일은 우리 소원이다. 통일은 평화적으로 이루어져야 한다. 평화적으로 하자면 협의를 해야 한다. 협의를 성사시키려면 상호간 양보와 기득권 포기와 상대에게 변할 수 있는 명분의 제공이 필요하다. 이 얼마나 명확한 길이고 숭고한 과업입니까? 총선을 앞둔 친애하는 남한 정치인 여러분, 여러분은 어떠한 정치인이 되고 싶습니까? 목전의 이익과 안위에만 매달려 이리 흔들 저리 흔들 하는 오명을 남기는 정치인이 되겠습니까? 아니면 비록 성사는 시키지는 못했지만은 그래도 그 돈말이 옳았노라고 하는 그러한 정치인이 되고 싶습니까? 여러분들은 현 남한 체제에서 무엇이 민주주의 기본 질서이고 무엇이 아니고 또 무엇이 민주주의의 기본 질서 이하하고 또 무엇이 아니어야 하고 하는 등등은 이미 알고 계십니다. 자신이 아는 것을 아는 대로 실행하지 못하면 자신에 대한 부정이요 자신이 무능력의 표출입니다. 여러분들은 현 북한 체제가 그 얼마나 혹독한가에 대해서 이미 알고 있습니다. 남북 통일이 우리 피해서는 안 되는 숙명적인 관계인 이상 빠르면 빠를수록 좋은 것이고, 그렇다면 왜 내가 정권을 잡으면 제1성으로 북한의 남북 통일을 제안하고 협의 수순을 밟아가겠다고 하는 민족 통일의 의지를 밝히지 못하는 것입니까? 우리는 합쳐야 합니다. 빠르면 빠를수록 좋습니다. 분단 100년을 채우려는 생각, 그것은 분단의 지속을 바라는 행위로 뭐라고 그들에게 이름을 붙여드려야 할까요? 협의를 하자면은 합리적인 논리와 정당한 명분과 진실한 설득은 절대적인 것으로 그러한 훌륭한 지도자가 출연해 주시기를 진심으로 기대해 볼 따름입니다. 감사합니다.